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보다 훨씬 많은 일을 우리 몸에서 해요. 해독은 물론이고 지방 분해, 소화, 그리고 근육의 합성, 그다음에 면역 관련된 물질 합성, 그다음에 지혈, 예, 혈액이 잘 지혈되는 거, 기타 등등, 또 호르몬 관련된 것들, 이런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이 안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 몸에 여기저기에서 안 좋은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요. 오늘은 간이 하고 있는 일, 그리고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 들어온 영양 성분들을 원료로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을 합성해서 만드는 역할을 해요. 대표적인 게 알부민이에요. 알부민은 아미노산 단백질 있죠? 단백질을 합성해서 간이 만드는 게 바로 알부민인데, 이 알부민은 혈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예요. 혈액 자체를 만드는 거는 골수죠. 골수에서 이제 적혈구를 만들어내는데, 혈액을 분석을 해보면 적혈구, 백혈구 이런 혈구로만 된 게 아니라 혈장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혈장은 물로 된 성분인데 여기에 주요 성분이 바로 알부민이에요. 이 혈장이 피와 함께 돌아다니면서 몸속에 영양분도 전달을 하고 또 쓰레기 같은 것들을 수거해서 가져오기도 하고 이런 역할들을 하거든요. 근데 이 혈장 속의 알부민이 어떤 역할을 또 중요하게 하냐면 혈관 안으로 수분을 끌어당기는, 수분을 밀어넣는 그런 역할을 바로 이 알부민이 해요. 그래서 우리 몸에서 알부민이 부족해지게 되면은 혈액 안에 수분 양이 줄어들게 되고 자꾸 혈액 밖으로 빠져나가니까 부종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이 이제 나중에 말기가 되면은 복수가 차거든요. 이 복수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병원에 가면은 투약하는 게 바로 알부민이에요. 알부민 주사를 놓음으로써 혈액 안으로 수분이 들어가게끔 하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바로 알부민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알부민을 만드는 게 바로 간이에요. 그래서 간이 안 좋아지면은 혈액에 이 수분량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으로 간에서 합성을 하는 또 중요한 면역 성분이 있어요. 그게 바로 글리코 영양소라고 제가 채널에서 종종 이야기하고 있는 여덟 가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면역 성분이에요. 면역 탄수화물인데요. 우리 몸에는 반드시 여덟 가지 면역 탄수화물이 필요하거든요. 글리칸이라고도 불리는데, 어, 이 글리칸 여덟 가지를 우리가 음식으로 다 먹기는 힘드니까 그 중에 한 두세 가지만 먹었을 때 간이 건강하면 이 두세 가지 정도를 가지고 합성을 해서 나머지 여덟 가지 글리칸을 만들어내요. 근데 요즘에 우리의 간은 해독하기도 너무 힘들고 지치고 힘들어 있기 때문에 이런 알부민이나 글리칸 같은 것들을 합성해서 만들어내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게다가 이 알부민이나 글리칸을 만들어내려면 좋은 단백질 그리고 좋은 탄수화물 세 가지 글리칸이 들어와야지 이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그것도 잘 안 들어오면서 화학 독소 가득한 그런 가공식품 같은 거, 설탕 이런 것만 너무 많이 먹으니까 간이 지치고 힘들어서 제대로 된 물질을 합성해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의 면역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글리칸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그야말로 면역을 좌지우지하는 면역 성분이거든요. 이 두 가지 성분을 잘 합성해내지 못하니까 당연히 우리 몸에 혈액량이 줄어들고 면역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혈액량이 줄어들고 면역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몸에 염증이 많이 생기고 몸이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간에서 합성을 해내는 것이 바로 근육이에요. 간은 근육을 관장하는 장기예요. 우리가 먹은 단백질을 합성을 해서 근육으로 만드는 게 바로 간이에요. 근데 간이 점점 안 좋아지면 근육 합성이 잘 안 되니까 이 탄력도 줄어들고 피부도 쪼글쪼글해지면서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게 돼요. 그리고 근육이 딱딱해지면서 쥐가 잘 나요. 어깨라던가 근육들이 이렇게 촉촉하고 부드러운 게 아니라 딱딱해져요. 제가 소금물 설명드리면서 근육에도 혈액이 지나가고 근육도 수분을 이렇게 잘 머금고 있어야 촉촉하고 부드럽고 건강한 근육이 된다. 그러다가 힘을 딱 줬을 때 힘이 들어가는 그런 근육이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간이 안 좋을 때도 이 근육이 육포처럼 이렇게 마를 뿐만 아니라 딱딱하게 굳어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면서 눈에 있는 근육이라던가 얼굴 근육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점점 경직이 되면서 표정도 단조로워지고 눈이 안구가 이렇게 뻑뻑해지면서 사시가 잘 생기는 것도 이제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간이 하는 가장 대표적인 역할이 지방을 분해해서 소화시키고 지용성의 것들을 수용성으로 바꿔서 배출하거나 흡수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 비타민 중에 지용성 비타민들 있죠? 네, 그거를 간에서 수용성으로 바꿔서 흡수시키는, 몸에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또 지용성 독소들이 많습니다. 현대인들은 이 가공식품 너무 많이 먹고요. 환경 호르몬 얘기 들어보셨죠? 그리고 음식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들 같은 이런 지용성 독소들, 화학 독소들을 대부분이 다 기름으로 된 콜타르에서 뽑아서 만든 그런 지용성 독소들이거든요. 이 지용성 독소들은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간에서 한번 녹여줘야 돼요. 지용성 독소들을 해독을 해서 소변이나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바로 간이 하고 있는 거예요. 간이 독소를 해독하는 것과 우리 몸에 이제 찌는 살, 다이어트랑도 관련이 있어요. 간에서 화학 독소들을 최대한 해독을 하기는 하지만 해독이 다 안 될 수 있잖아요. 간이 피곤하고 힘들면 그렇게 해독이 안 된 물질들이 이제 우리 몸에 쌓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쌓인 지용성 독소는 주변에 있는 세포들을 공격하겠죠. 그리고 염증을 만들겠죠.
지용성 독소들이 세포를 공격하는 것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 면역세포들이 작용을 하는데, 이 면역세포들도 지쳐있고 역할을 잘 못하는 상태에 있으면은 바로바로 이 독소들을 몸 밖으로 배출을 못하고 이 독소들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그 주변에 염증성 지방을 쌓아두게 돼요. 이게 바로 내장지방 같은 것들이고, 과체중이 되고 잘 안 빠지는 살들 있죠? 그런 살들이 바로 이런 지용성 독소들, 화학 독소들 주변에 쌓이는 염증성 지방들이에요. 그 다음에 간에서 또 다이어트랑 관련된 게 바로 이 담즙이에요. 담즙. 쓸개즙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간에서는 소화액이 분비되는데 그게 바로 지방을 분해하는 소화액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간은 기름을 녹여서 배출하거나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에서 나오는 이 담즙이 바로 지방을 분해하고 소화하는 지방분해 소화액이에요. 이 지방분해 소화액인 쓸개즙을 담아놓는 게 바로 담낭이라는 주머니예요. 간에서 분비된 담즙을 담낭에 담아두고 있으면은 담낭에서는 이 쓸개즙이 응축이 되고 농축이 돼요. 그랬다가 기름진 것을 우리가 먹었을 때 십이지장으로 분비가 돼서 기름진 고기나 튀김이나 뭐 과자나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기름진 것들은 위에서 소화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십이지장에서 이 담즙과 함께 버무려져서 지방이 녹으면서 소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먹은 기름진 음식들이 살로 가지 않게끔, 독소로 작용하지 않게끔 잘 소화시키고 배설시키는 게 바로 간에서 분비된 이 담즙에 의해서 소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간에 문제가 생기면 이 담즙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먹은 기름진 음식들이 독소로 작용하면서 또 살이 되겠죠. 그래서 다이어트랑도 굉장히 중요한 게 간이에요. 제가 다이어트를 많이 시켜드리면서 느끼는 게 속도가 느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모두 다 간이 안 좋거나 호르몬 교란이 심하게 되신 분들, 약을 많이 드셨던 분들, 가공식품 많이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간이 많이 안 좋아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다이어트도 느려요. 간이 좋아진 다음에 그때부터 간이 해독작용을 하면서 엄청나게 살이 빠지고 다이어트 효과가 뒤늦게 나타나게 돼요. 그 다음에 간이나 담낭은 음양오행으로 봤을 때, 동양의학적으로 봤을 때 음양오행 중에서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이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데요. 목의 기운은 갑상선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 담낭과 관련된 호르몬은 이 갑상선 호르몬이 대표적이에요. 근데 갑상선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 몸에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해서 체온 조절을 하는 게 바로 이 갑상선 호르몬이고, 우리 몸에서 전반적인 밸런스 균형을 맞춰주면서 체중이나 체온이나 이런 것들이 흐트러지지 않게끔 해주는 게 바로 이 갑상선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간이나 담낭이 안 좋을 때 갑상선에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의 항진이 되거나 저하가 되면서 체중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또 심각하게 살이 빠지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체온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덥거나 너무 춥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 덥고 겨울에 춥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간이 안 좋으면 얼굴빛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건강이 안 좋을 때 얼굴빛이 자꾸 안 좋아지는데 어떤 장기가 안 좋은가에 따라서 얼굴빛을 보면 아, 어디가 안 좋구나 알 수가 있어요. 간이 안 좋을 때 누렇게 변하면서 검게 변해요. 거무튀튀하면서 누렇게 돼요. 그러면서 심해지면은 눈에 황달이 생기면서 누렇게 변하죠. 그 이유가 간에서는 담즙 색소인 빌리루빈을 만들어내는데 이 빌리루빈이 담즙에서 잘 사용이 돼야 되는데 잘 사용이 안 되면 혈관으로 새 나가서 우리 혈관을 돌면서 우리 얼굴을 노랗게 만들어내요. 그리고 이 빌리루빈이 소변으로도 배출이 되면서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훨씬 더 진하고 막 갈색이 될 정도로 이렇게 진해지는 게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건강하신 분들은 얼굴을 봐도 얼굴이 윤기가 흐르고 촉촉하고 혈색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을 보면은 얼굴만 딱 봐도 티가 나죠. 특히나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얼굴이 누래지고 눈동자가 누래지고 그리고 단순히 누런 게 아니라 이렇게 거무튀튀하면서 혈색이 굉장히 안 좋아요. 손톱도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손톱이 하얘져요. 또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요. 출혈이 많이 나와요. 여기저기에서 간은 지혈을 하는 그런 성분들을 또 만들어내는데 그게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 다치거나 아니면 코피 같은 게 나거나 이랬을 때 지혈이 잘 안 되게 돼요. 그러면서 또 나타나는 증상이 부딪혔을 때 이게 멍이 잘 들게 돼요. 네, 몸에 멍이 잘 드는 것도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고 또 심각해지면은 몸에 빨간 반점 같은 게 생기면서 이렇게 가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간의 기능이 우리가 먹은 탄수화물을 글리코겐으로 전환했다가 이제 장기 저장할 때 지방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또 간이 하죠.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너무 자주 먹으면 또 간이 안 좋아지면서 지방간이 되는 이유가 또 이 지방을 간에 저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적인 부분 외에도 감정적인 부분도 작용을 받습니다. 특히 간은 음양오행으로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노, 짜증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간이 안 좋으면 괜히 짜증이 나고 또 몸이 불편하니까 자꾸 참을성이 없어지고 또 남을 이렇게 잘 비꼬거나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하죠. 심해지면은 분노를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짜증과 분노가 나는 그런 성격이 돼요. 우리가 건강해지면 몸에 에너지가 생기기 때문에 성격도 좋아지고 여유로워져요. 간이 안 좋을 때는 짜증과 분노가 많아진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간이 우리 몸 안에서 하는 대표적인 일이 기름을 다루는 거죠. 네, 이 기름으로 된 것들을 흡수시키거나 녹이거나 저장하거나 분해하거나 배출하거나 네, 이런 역할들을 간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은 대표적인 게 얼굴빛이 어두워지면서 누렇게 된다. 그러면서 간이 안 좋게 되면 해독이 안 되니까 피곤한데 이 피곤함이 그냥 만성피로 정도가 아니라 진짜 말도 못하게 너무너무 피곤해져서 한 삼십 분, 한 시간 움직이고 나면 두세 시간을 쉬어야 될 정도로 그런 극심한 피로감이 오거든요. 지용성 독소들의 해독이 안 되니까 살이 찌고 염증이 많아지고 체온 조절도 안 되고 체중 조절도 안 된다. 그리고 근육 합성이 잘 안 되니까 운동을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고 쥐가 잘 나거나 근육이 자꾸 굳는 그런 증상. 그리고 손톱이 하얗게 변한다. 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정적으로도 분노와 짜증이 잘 일어난다면 아, 내가 간이 안 좋구나 이렇게 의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간에 있는 부속장기인 담낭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담낭에 담석이 생기는 원인과 해결 방법, 그리고 간과 담낭이 건강해질 수 있는 식생활 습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드시면 바로 간이 살아나기 시작한다, 이런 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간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